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냐, 제자의 본분, 제자의 사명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자는 그럼 어떤 사람, 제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사는 것이 제자인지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또 제사장들로부터 예수님이 죄인 취급을 받고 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영접받지 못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희들도 당연히, 너희들은 내 제자라고 하니까 당연히 더 내가 세상에서 그렇게 멸시와 천대와 핍박을 받았던 것처럼 너희도 그런 멸시와 천대와 핍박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너희가 다 겪게 될 것인데 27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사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자의 사명은 예수님께 받은 바를 전파하는 거예요. 다른 데로부터 받아서도 안 되지만 예수님께로부터 우리가 받은 것을 또한 전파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의 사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말씀을 잘 받아야 돼요. 교회 와서 우리가 말씀을 잘 듣는 것, 그것이 말씀을 잘 받는 것이죠. 그 받은 말씀을 또한 우리가 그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또한 다른 곳에서는 우리가 전파할 수 있는, 여기서 이제 귓속말로 듣고 집 위에서 전파하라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익히 알도록 널리 전파하고 자신이 들은 바에 대해서 크게 외칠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고 분명하게 알아야 집 위에서 큰 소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제자의 사명은 잘 전파하는 것도 제자의 사명이지만 또한 잘 듣는 것도 제자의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잘 듣고 잘 배워서 또한 잘 전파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clears throat> 우리에게 몸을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즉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말씀은 제자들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 가운데 우리 제자들이 겪는 어려움 가운데 하나는 우리를 핍박하는 것에 대해서 핍박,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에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게 될 것을 예수님은 걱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자로서 당연히 겪는 환난이고, 야, 너희 주인도 이런 환난을 겪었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그런 환난이나 아니면 그런 환난을 너에게 주는 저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영혼까지도 지옥에 벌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29절 말씀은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다. 참새는 새 가운데서도 아주 보잘것없는 새예요. 아주 보잘것없는 새고 귀한 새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참새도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데 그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사람에게 잡히지도 않고 그렇게 사람에게 팔리지도 않게 된다. 그런데 그 하찮은 참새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잡히지도 않고 팔리지도 않을 것인데 하물며 그 참새보다 귀한 너희일까 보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30절, 31절에 보면 너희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이 말씀은 너희는 말할 수 없이 귀하고 존귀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자는 귀하고 존귀한 자들이다라는 또한 이것 또한 어떻게 보면 제자의 어떤 사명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귀하고 존귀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귀하고 존귀한 자는 그 말과 행동에 삶에 있어서도 기품이 있고 우아한 거예요.
어제 뭐 드라마에 보니까 어떤 내가 드라마를 본 건 아니고 드라마가 옆에서 소리가 켜져 있었는데 하는 말이 들렸어요. 그 말 중에 하나가 어째 저 여친네는 말하고 행동하는 것마다 저렇게 우아해 보이냐, 뭐 이런 말이 들렸던 것 같아요. 그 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귀하고 존귀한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귀하고 존귀하게 품격 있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품격 있게 살아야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답게 우리가 세상이 아 한다고 우리도 아 하고, 세상이 어 한다고 우리도 어 하고, 이렇게 악을 악으로 갚으려고 하지 말고 세상이 아 할 때 우리는 사랑으로 대하고 인내함으로 온유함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런 제자의 품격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하셨죠. 참 우리가 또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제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하고 존귀하게 여기시는가를 또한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시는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이 택하시고 세우신 자들이기 때문에 귀하고 존귀한 자들이고, 그런 귀하고 존귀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제자의 사명 가운데 아주 중요한 사명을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언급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그를 부인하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사명, 아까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잘 전하는 것, 또 품위 있게, 품격 있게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 두 번째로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귀하고 존귀하게 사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수를 시인하며 사는 것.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가 시인하며 사는 삶. 이거 어떻게 보면 예수를 전파하는 첫 번째 사명과 비슷한 말씀이겠지만, 이 시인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예수님을 시인하는 거예요.
말로만 시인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하여서 예수를 시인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제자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제자의 삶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제자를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또한 축복하시는 줄 믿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